코인거래 입문 처음 시작한 날에 한 번만 실수해도 그 실수가 체인 리액션처럼 계속 손해로 연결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치명적인 실수의 전형적인 순서를 낱낱이 보여드리고 그걸 피하는 실전 해결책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처음 계좌를 열고 첫 주문을 넣는 날부터 30일, 90일 후 수익 구조를 바꿀 수 있는 실무 팁을 드립니다. 바로 적용 가능한 체크리스트와 함께 설명해 드리니 고정 댓글도 먼저 확인해 주세요. 먼저 중요한 안내입니다. 네이버 코인 커뮤니티에서 이슈가 되었던 300만 원으로 1억 8천만 원을 만든 중학생 단타 방법의 핵심 구조를 사례로 풀어드릴게요. 사례 분석을 통해 초반 실수 패턴과 그걸 역전시키는 리스크 관리 루틴을 같이 보겠습니다. 고정 댓글에는 입금 없이 100달러를 받고 거래하는 합법적 보너스 활용법과 거래 수수료를 최대한 할인받는 설정 꿀팁을 정리해 두었습니다. 가입 보너스의 조건, 보너스 사용 시 주의점, 수수료 할인 토큰 세팅법까지 한눈에 정리해 놨으니 꼭 고정 댓글을 먼저 확인해 주세요. 고정 댓글 체크리스트만 따라 하셔도 초보자가 가입, 입금, 첫 거래에서 흔히 하는 실수 70%는 미연에 방지됩니다. 영상 중간중간 해당 항목을 계속 상기시키니 고정 댓글을 열어놓고 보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이제 본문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이것보다 중요한 것은 좋은 코인 거래소를 고르는 방법이에요. 초보자는 시세 화면이나 광고 문구에 혹하지 말고 실전에서 필요한 항목부터 하나씩 확인하셔야 합니다. 많은 한국 투자자들은 국내 거래소를 떠나고 해외 거래소로 몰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실제 거래 조건과 상품성이 반영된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외 거래소로 한국인들이 몰리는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 기능 때문이에요. 국내는 레버리지 기능을 제한해둔 반면 해외 플랫폼은 다양한 배율을 제공해 자본 효율을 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레버리지는 양날의 검입니다. 50만 원으로도 5천만 원에 해당하는 포지션을 잡을 수 있지만 청산 리스크가 그만큼 커집니다. 그래서 청산가격 계산법, 증거금 유지 규칙, 펀딩비 구조를 먼저 숙지하셔야 초보 시절 계좌를 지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 때문이에요. 해외 거래소는 메이커 테이커 수수료 구조, 자체 토큰으로 수수료 할인 제공, 신규 가입 증정금 등으로 잦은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에게 비용적 이점이 큽니다. 수수료 차이는 특히 단타나 scalping에서 수익을 좌우합니다. 작은 퍼센트가 반복되면 수익을 갉아먹기 때문에 전략을 짜기 전에 전체 비용 수수료 플러스 펀딩비 slippage를 시나리오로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금 때문이에요. 해외 거래소에서는 세금이 없다고 느끼는 분들이 있지만 실제로는 거주국의 세법과 신고 의무가 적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국내 거래소는 거래 수익에 대한 과세 규정이 점점 명확해지고 있으니 해외 거래를 고려할 때는 세무 리스크도 함께 계산하셔야 합니다. 거래 기록을 체계적으로 보관하고 필요하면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초보자가 처음 날에 하는 대표적 실수 순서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거래소 선택을 광고 순위만 보고 급하게 결정한다. 둘째, 수수료 구조와 출금 규정을 확인하지 않고 잦은 매매를 시작한다. 셋째, 레버리지를 제대로 계산하지 않고 큰 배율로 들어가서 청산당한다. 이 실수들을 방지하는 실전 루틴은 간단합니다. 계좌 개설 전 체크리스트를 만들고 모의 계좌 소액으로 먼저 테스트해본 뒤 수수료 출금 보안 항목을 문서화해 두세요. 그리고 레버리지는 항상 청산 시나리오를 먼저 설정한 후 사용합니다.
거래소 선택 체크리스트를 실제 항목별로 풀어드리면 이렇습니다. 유동성 호가 깊이, 수수료 구조 메이커 테이커, 토큰 할인 여부, 레버리지 청산 규정, 출금 정책 최소 출금액 네트워크 수수료, 보안 이중인증 출금 화이트리스트, 고객 지원 한글 대응 여부 순으로 우선 검증하세요. 특히 출금 정책은 자금 이동에서 큰 변수입니다. 최소 출금액, 네트워크 수수료, 출금 대기 시간 등을 미리 확인하지 않으면 자금이 묶이거나 예기치 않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가입 전에 반드시 체크하세요. 마지막으로 초보자분들께 권하는 안전 루틴입니다. 첫 달은 거래소 하나에 익숙해지는 기간으로 잡고 소액 시장가 지정가 체결 연습을 반복하세요. 수수료와 펀딩비를 합한 실전 비용을 시나리오로 계산해보고 고정 댓글에 할인 세팅과 보너스 활용법을 적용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요약하자면 처음 시작한 날의 실수는 거래소 선택과 수수료 레버리지 이해 부족에서 출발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체크리스트와 사례 그리고 고정 댓글의 보너스 수수료 설정법을 활용하셔서 안전하고 실전적인 거래 습관을 만드시길 바랍니다.